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서울예술교육 TA 월간 웨비나 어디서부터 예술교육의 리서치는 시작되는가 진행을 맡은 재환정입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열어주신 말씀을 통해서 예술교육가의 연구, 창작, 개발이 또 얼마나 중요한 예술교육의 원동력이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예술교육가에게 리서치라는 게 완전히 새로운 개념은 아닙니다. 저희가 참여자를 만나기 전, 또 만나는 과정, 그리고 만난 뒤에 그런 피드백들을 취합하고 적용하는 과정 모두가 사실은 리서치의 시간들이었는데요. 오늘 이런, 어, 토론을 하는 자리, 또 발표를 듣는 자리를 통해서 그 중요성에 대한 이야기도 다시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저희가 나눠야 되는 주요한 이슈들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술가이자 예술교육가로서 활동하고 있는 신현지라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서울문화재단과 타 기관에서 예술교육가로서 활동해 오고 있고, 주요 창작 활동으로는 참여자들과의 시 모임을 통해 공동의 상을 그려내는 프로젝트인 채진망 프로젝트를 기획 운영하며 비디오 아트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소개해 주신 것처럼 창작의 즐거움, 예술교육을 지속하는 힘이라는 제목으로 예술가이자 예술교육가로서 창작과 멀어지지 않고 창작에서 나오는 긍정적인 자원들을 활용하여 예술교육을 지속하는 힘을 기르고자 했던 한 학습 모임 과정을 공유하려 합니다. 지난해 코로나 상황 속에서 서울문화재단의 티칭 아티스트로 활동하며 세 명의 예술가이자 예술교육가인 이서아 시인, 이원국 배우, 그리고 저는 함께 자발적 학습 모임 자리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삼 인의 예술교육가는 예술 창작 활동과 예술교육 활동의 연결 근육 강화 모임이라는 모임명으로 예술 교환 일기를 적으면서 세상을 바라보는 각자의 관점을 공유하고자 했고, 창작 활동과 교육 활동을 서로 긴밀하게 연결시켜서 정체되지 않는 활동의 동력을 얻어보고자 했습니다. 교환일기 형식으로 노트를 교환하는 유의적인 과정 속에서 창작 영역과 교육 영역을 분리하지 않고 넘나들며 서로에게 구체적인 예술활동을 제안해보는 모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챕터 사의 비밀에 대한 주차에는 제가 먼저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주황에게라는 제목으로 자전적인 기억을 풀어내어 문장들을 적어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이 주황에게라는 글을 토대로 비밀의 색채를 정해 은유해보는 한 가지 구체적인 활동을 도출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이원국 선생님께서 자신이 생각하시는 비밀에 대해 자유로운 사유와 상상을 공유하고 또 구체적인 활동으로 풀어보시면서 교환일기 안에서 서로서로에게 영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자신의 순서가 돌아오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술 교환일기를 적어내려갔습니다. 노트가 도착하면 다른 선생님들은 어떤 글을 쓰셨을까 궁금해하며 노트를 열어보았습니다. 예술 교환 일기를 쓰는 행위는 놀이가 되어 때로는 창작이 되어 때로는 교육 연구가 되어 저희 팀의 일상에 서서히 젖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책상 앞에 앉아 교육 주제와 차시별 교육안을 두고 회의를 지속하던 과정과는 또 다르게 새로운 방식의 협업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일하는 예술가로서 우리는 예술교육가라는 자리에 초대되었고 예술 창작의 과정과 예술 교육을 떼어놓고서는 그 활동의 생명력을 유지할 수가 없음을 더욱 생각하게 됩니다. 저는 예술가, 예술교육가가 자신이 즐거워하고 재미있어하는 활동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때 학생들을 만나 나누는 즐거움도 훨씬 더 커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술교육가로 살아가며 우리의 근원을 잘 알고 끝까지 이 활동을 진심으로 즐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고갈되거나 소진되지 않고 보람을 느끼면서 우리 모두가 활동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의 단초를 삼아서 네 단계로 이루어진 예술교육 연구 알앤디의 방식을 제안해보고자 합니다. 잘 들어주세요. 일 번 예술교육 연구 모임 알앤디 활동에서 예술가이자 예술교육가인 내가 놓이고 싶은 특정 환경을 생각해봅니다. 저의 경우 세 명의 타장르 예술가가 함께 특정 주제에 대해 교환일기를 적고 일주일에 한 번씩 대화를 나누는 환경에 놓여 창작 에너지를 강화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었던 것처럼요. 이 번 특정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구체적인 항목들을 정해봅니다. 놀이처럼 즐거운 항목들이 발생할 수 있도록이요. 삼 번 예술가이자 예술교육가인 우리를 위한 특정 환경이 조성되었다면 그 안에서 함께하는 사람들과 수행을 통해 본격적인 상호작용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모임을 통해 발생되는 자원들을 지켜봅시다. 사 번 마지막으로 발생된 자원들을 종합해보며 모임 바깥의 사람들에게도 공유해보면 어떨까요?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본다면 창작의 즐거움을 잃지 말고 예술교육가이자 예술가인 나를 위한 환경을 조성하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씨랩의 김서진입니다. 저는 에이비씨랩의 알앤디를 기반으로 한 교육 프로그램 사례를 통해서 얻었던 고민들 그리고 생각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에이비씨랩은 이천십오 년부터 조우라는 이름으로 올해까지 칠 년간 서울문화재단에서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사업에 참여를 했습니다. 에이비씨랩에서는 예술교육 컨텐츠를 연구 개발하고 실행하면서 어, 이 컨텐츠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를 어, incubating 단계와 accelerating 단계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Incubating 단계는 신생아를 돌보는 인큐베이터와 같이 어, 교육 컨텐츠를 생산해서 아주 잘 키워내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accelerating 단계는 가속장치 accelerator와 같이 컨텐츠의 가능성을 확인한 후에 성장 궤도로 진입할 수 있도록 연구하고 개발하고 실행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교육 컨텐츠와 교육 프로그램을 어, 어떻게 저희가 구분을 하고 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육 프로그램은 우리가 설계하는 교육의 목표나 교육의 내용 그리고 교육의 방법이 포함된 일련의 교육 과정을 의미한다면 어, 뒤에서 계속 말씀드리겠지만 에이비씨랩에서는 교육 프로그램을 포함하면서 교육 프로그램을 위해서 실험되는 작업들 그리고 퍼포먼스와 같은 작품 그리고 유무형의 매체나 기술을 모두 포함해서 교육 콘텐츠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비씨랩은 점점 예술교육의 본질이 예술적 실험과 창작을 동반해야 한다라고 어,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천십팔 년 어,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뜻밖의 예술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는 우리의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공간이 어, 책상 위나 어, 컴퓨터 앞이나 회의실이 아니라 점차 무용실이나 작업실로 어, 옮겨져 왔습니다. 교육에 사용되는 작업을 교육에 참여하는 예술가 그리고 기획자들이 먼저 경험하고 어, 교육의 단계와 구성 방법 그리고 교육적 요소로서 이 창작물의 어떤 과정과 결과물을 활용하는 방식으로 변화하게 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교육 프로그램을 위해서 교육에 참여할 연구진들이 직접 어, 퍼포먼스 혹은 이런 창작물들을 직접 기획하고 연출하고 어, 제작하고 출연까지 하면서 교육 프로그램에서 참여자들이 경험할 실험이나 어떤 창작의 과정을 먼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어, 교육 프로그램은 더욱 견고해질 수 있고 참여자들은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이런 이런 것을 경험할 수 있겠구나. 그리고 내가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면 어, 무대 위에서 저 아티스트처럼 움직일 수 있겠구나. 어, 저 아티스트를 내가 교육에서 만나게 되겠구나 라는 기대를 또 불러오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저는 예술교육을 위한 알앤디를 경험하면서 우리가 교육을 설계해야 한다는 관점보다는 어, 교육을 만드는 구성원들이 함께 작품을 창작해 나가듯이 예술교육을 만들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교육에 참여하는 참, 참여자들이 교육의 과정을 통해서 자신의 예술 세계를 탐험해 나가는 경험을 하려면 우리가 더더욱 예술가적인 관점으로 경험을 창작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우리의 개발 회의는 회의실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겠지만 무대나 무용실 그리고 작업실에서 이루어져야 할 것이고 그 과정과 결과물들은 회의록이나 보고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로 움직이는 그리고 살아있는 어, 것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무소속 연구소의 임성현입니다. 네. 어, 저희는 기획자랑 비주얼 아트 아티스트들이 주로 모여서 함께 있는 단체인데요. 어, 예술교육 전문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예술교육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예술가로서의 예술가의 입장으로서 저희가 했던 리서치 작업들이 어떤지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와 내 주변에서 가장 시급한 사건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반려라는 단어를 가지고 어, 한번 책을 읽고 생각을 해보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라고 하면서 반려란 단어를 검색을 했습니다. 검색을 했을 때 가장 멋있는 단어가 반려종 선언이라는 저 단어를 발견을 하게 됐어요. 예술적이지 않은 형태로 가장 본능적이고 좀, 어, 어떤 그 신체가 이렇게 직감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형태의 실험을 해보면 좋겠다. 그래서 개파티라는 단어를 이제 해서 세 번의 개파티를 했습니다. 어, 세 번째 파티에서는 그래서 저희가 네 가지 룰을 만들었어요. 처음에 모든 음식은 사람도 반려종도 함께 먹을 수 있는 재료와 간을 해야 된다. 지날 때 이제 또 한 분은, 한 예술가는 반려 허용 테스트라는 거를 하셨는데요. 어, 이 반려용 테스트는, 어, 이렇게 뭔가 이렇게 벌레, 우리가 쉽게 반려하기 힘든 벌레에서부터 그 다음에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creature까지 포함하는 그 다양한 그런 내용, 사람들을, 아니, 대상들을 어, 우리가 정말 반려할 수 있는지 아니면 반려할 수 없고 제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체크해보는 그런 테스트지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하면서 저희가 느꼈던 거는, 어, 생각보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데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아이스 브레이킹이 잘 된다라는 거가 있었고, 어, 요거 잘하면 좀 예술 교육에 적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우리끼리의 저 얘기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그 반려 허용 테스트를 온라인 게임의 버전으로 만들었습니다. 음, 접근이 쉽게, 온라인으로 접근하기 쉽게 하는 것도 목적이었으며, 또한 이, 이 테스트를 다 끝나고 난 결과물들의 그 빅데이터들, 그들, 그들의 어떤 정보들을 제가 좀 갖고 싶었습니다. 데이터를 잘 모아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또 재미있는 프로젝트로 연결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주변에 있는 어떤 사태, 사건에서 시작이 돼서, 어, 멋진 개념들을 발견해내고 그것을 적용해서 실험하고 적용해서 저희의 프로젝트까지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문화재단 어린이 피엘 김민나라고 합니다. 먼저 작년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역으로 개발하였던 교과연계 통합예술교육 예술로 플러스 프로그램을 온라인으로 전환하여 영상 송출로 사업을 진행하게 되면서 수업 실행의 대체 과업으로 자발적 학습 모임 씨오피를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씨오피 연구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술로 플러스 온라인 콘텐츠 개발 과정에서의 핵심 가치는 무엇인지 탐색하는 연구, 그리고 온라인 콘텐츠 개발 시 스튜디오 공간은 어떤 것이 좋을까 미리 설계해보고 예상해보는 탐구, 그리고 학교 밖과 작은 학교 또는 숲에서 이루어지는 예술 수업의 방식은 어떤 것이 있을지 연구해보는 탐구, 그리고 장르별 온라인 수업의 방식은 또 어떻게 전환되어야 할 것인지 어, 조사해보는 연구 등이었습니다. 학습 모임 씨오피를 경험하면서 어린이 피엘로서 느낀 점은 어, 예술가 교사이기 이전에 우리는 모두 예술가이기 때문에 일상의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예술 창작과 예술 교육의 씨앗이 되는 것들을 발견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씨오피 연구를 통해 티에이들이 저마다 가지고 있는 질문과 다양한 관심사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연구해 봄으로써 앞으로 만나게 될 아이들과 함께 인문학적 질문과 다양하게 보는 관점에 대해서도 나눌 수 있는 받침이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민간에서 활동하는 사람으로서 그 민간에서 활동하는 사람의 시선으로 왜 알앤디 활동을 공공이 지원하게 되었나라고 하는 것의 의미를 좀 다시 새삼스럽게 우리가 같이 공유해보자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의미를 좀 말씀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그러면 알앤디라고 하는 것을 하는 우리는 도대체 뭘 해야 되는 거지? 어, 우리가 하지 않았던 것을 새삼스럽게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 아, 라는 질문을 좀 던지면서 처음에 대상에 대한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대상이 설정이 되고 나면 그들과 어떤 행위를 할지, 어떤 무엇을 할지, 왜 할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서 그 답을 찾아나가는 그 전 과정이 알앤디 과정이었다. 어, 알앤디라는 게 새삼스럽게 규정되는 게 아니고 이미 우리들은 알앤디를 해왔고 그것들은, 어, 계속 진행되어 왔다. 또 그런 사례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과정 전체가 알앤디였고 그것들이 계속 이어져 왔으나 공공은, 어, 그리 시선을 두지 않았고 관심을 두지 않았고 심지어 인정하거나 응원하거나 지원하거나 하는 게 없었으나 이제 와서는 이제 그걸 하겠다라고 하는 일종의 공공의 태도가 달라진 거죠. 우리의 태도가 달라졌다기보다는 민간의 태, 예술교육가의 태도가 달라졌다기보다는 그 공공의 태도가 달라졌다. 그래서 예술교육 실천가의 알앤디 활동을 지원한다는 것은 예술교육 실천가가 예전에 하지 않았던 뭔가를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예술교육 실천가들이 해왔던 그런 실천의 전 과정을, 어, 이제 비로소 그 가치를 공공이 인정하겠노라 라고 선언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럴 때 이제 저희가, 어, 돌아봐야 되는 것은 그러면 예술교육가에게는 뭐가 달라지는 거지? 하나는 타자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알앤디로서의 자각을 가지고, 어, 내가 하는 고민, 내가 또는 우리가 하는 질문, 문제의식 이런 것들을 정리하고 그게 발단이 되어서 어떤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 이 과정을 계속 타자화해서 생각해 보는 것.
우선 좀 저희 오늘의 그 주제를 관통하는 질문을 먼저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이게 어떤 당위성으로서 예술교육의 어떤 리서치를 해야 된다가 아니라 좀 각각 개인이 느끼셨던 어떤 개인적인 경험들을 좀 공유해 주시면서 시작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
혹시 답변 먼저 우리 주실 수 있을까요?
자신의 관심이나 흥미나 주변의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저는 호기심과 질문들로 어, 그런 것이 이어지는 것 같고 그것이 알앤디의 시작이 된다고 봅니다. 내가 궁금한 게 굉장히 이제 흐릿한데 꼭 확인하고 싶을 때, 그리고 함께 그 질문에 공감하는 이들이 있어 주었을 때, 어, 이것을 또 가능하게 하는 자원들이 여-, 여기저기에 또, 어, 있을 때 또 가능할 것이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예, 이런 여러 가지 자원들을 모으는 건 사실 어려운 일인데요. 예, 이것도 참, 어, 티칭 아티스트들에게 좀 중요한 열-, 전략, 어, 어떤 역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 온라인 수업을 앞두고 나에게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실질적으로 필요한 연구가 무엇인가, 그리고 내가 아이들과 온라인상에서 어떻게 소통을 잘 해 나갈 수 있을까, 그런 질문에서부터 저는 리서치가 시작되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에게 가장 실질적으로 지금 필요한 게 무엇일까 하는 질문에서부터 이 리서치가 시작이 되었고, 또 어, 저를 포함하여 다른 티에이들 같은 경우는 예술 교육에서 내가 나, 나의 개개인의 역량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떤 준비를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 보면 그 질문에서부터 필요한 것들의 리서치가 시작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경력이 쌓여가면서 그거를 답습하는 느낌이 들 때, 약간 매너리즘에 빠진 듯한 느낌이 들 때 학생들한테 내가 새로운 것을 줄 수 있는 예술가 교사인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조금 아, 리서치가 필요한 시점이고 뭔가 어떤 수행을 할 수 있는 환경에 내가 놓여야 하는 상황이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까 사례 발표에서도 얘기했던 그런 활동이 나오게 된 것 같아요.
자신의 리서치가 어떻게 출발하는지 혹은 그것이 어떤 실패를 위한 리허설, 협업 뭐 여러 가지 단어들로 그것들을 설명해 주셨는데요. 리서치가 확장되었을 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선생님들의 생각에서는 무엇까지 커버할 수 있는가 좀 거기에 대한 궁금증도 좀 있는데요.
저 무소속 연구소의 임성현입니다. 저희도 뭐 리서치를 시작을 할 때 뭔가 어, 더 이상 아이디어가 안 나오고 답답한 그런 순간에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예술교육이라는 대상을 생각을 하고 리서치를 시작하지는 않지만 사람들 중심으로 생각을 많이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다가 보니 좀 아이디어가 고갈되고 어떤 리서치의 그, 그 뻗어나감이 좀 자유롭지 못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반려, 뭐 가, 저 동물, 뭐 이런 식물까지 이제 갔던 것 같고, 그다음에 어, 목표, 올해 목표는 이제 어, 사물까지도 가려고 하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단지 어떻게 보살펴야 되는 존재가 아니라 충분히 리서치하고 어떤 저희가 함께 이렇게 진심으로 좀 느껴보고 나면 다시 저의 어, 좀 건강한 삶으로, 인간의 삶으로 돌아오는 것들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
어, 마감 없이 리서치를 하는 체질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런 제안도 좀 드리고 싶거든요. 어, 일상에서 나를 세우면서 마감 없이도 일상이 연구자가 <laughs> 되는 경험, 어, 실제로 어떤 마감이 주어질 때 또는 과업이 주어질 때 그걸 훨씬 더 즐겁게 할 수 있지 않을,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실험적이고 창의적인 교육이 예술가들의 작업과 근본적 경험에서 형성되기보다는 또 하나의 틀의 방식으로 돼가지 않을까 우려가 된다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선생님들의 생각이 좀 궁금하다 이렇게 하셨는데요. 뭔가를 증빙해야 되지 않을까, 무엇이 매뉴얼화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어, 또 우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혹시 여기에 대한 답변 혹시 계실까요?
어, 저는 이제 보통 우리가 케바케라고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정말 그 케이스마다 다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술 교육을 만드는 애, 만드는 그런 과정과 틀도 자신만의 틀이나 자신만의 방법, 뭐 방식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나에게 필요한 환경이랑 그리고 창작이 내, 내가 하는 창작이 태어나는 환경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해보면 어떨까 제안을 또 드리고 싶어요. 맨 처음에는 나의 창, 창작이 태어나는 환경을 좀 생각을 해보면서 이런 예술 교육 연구 과정을 좀 시작해본다면 조금 더 나의 근본적인 경험과 가까운 예술 교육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지원 사업의 형태다 보니까 그분들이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편하게 개파티라는 단어를 쓰실 수가 없었던 거는 이해는 가요. 근데 대부분 보니 뭐 인터뷰를 한다, 뭐 자료를 조사한다 이런 식의 누가 봐도 못되지 않은 단어로 그렇게 쭉 리서치하는 계획안을 쓰셨는데, 개파티처럼 그런 비형식적인 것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재단이 인정을 해주신다면 좀 그 리서치를 하시는 그 당사자가 어떤 비전을 갖고 어떤 가설을 제안을 하셨는지 그것의 가치에 대해서 좀 더 집중을 해주시면 그, 그것의 가치가 좀 인정이 된다면 그러면 리서치 하시는 분들도 마음 편하게 그 중간 과정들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풀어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재단에 있는 모든 티에이들 또한 예술가이기 때문에 그냥 열어두었다면 개파티나 그보다 더한 것도 생각을 할 수 있었을 텐데 충분히 어, 저희는 자꾸 예술 교육으로 교육에 더 이제 포커스를 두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교육과 연관을 지을 수 있을까, 과정 자체가 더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 어, 저희 재단 티에이들한테도 이런 생각이 전환이 된다면, 좀 이런 환경이 더 만들어 자율적으로 더 만들어진다면 재단 티에이들도 어, 조금 더 생각을 열고 관점, 시각을 더 넓게 보고 연구 주제들을 선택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대상 연구를 진행하시면서 학습자의 동기 부분도 관심을 가지고 분석하셨는지 궁금합니다. 학습자의 문화예술 교육에 대한 동기를 어떻게 분석하셨는지 어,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습니다.
첫 만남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을 이제 만날 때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은 첫 만남에서 아이들의 기를 확 잡아야 한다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희는 그러니까 예술 교육에서는 뭔가 기를 확 죽인다기보다는 예, 우리들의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고 어, 이들이 무엇 어떤 활동을 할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티칭 아티스트들의 매력을 이제 흠뻑 보여주는 거고요. 그것은 이제 아이들한테 말로 한다고 해서 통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우리들의 작업을 보여주고 어, 퍼포먼스를 한다든지 이러한 방법, 구체적인 방법들을 예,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어, 나 이거 계속 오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 어떤 요소들을 사이사이에 배치를 합니다. 어, 그거를 통해서 아이들이 이 차 시 때 또 오고 이 차 시를 통해서 또 삼 차 시 오고 할 수 있도록 그런 동기유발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이제 한 가지지만 이제 다양한 예, 전략들을 이제 교육 프로그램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이천이십일 년 어디서부터 예술교육의 리서치는 시작되는가라는 주제로 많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음, 이 세션은 끝나지만 이 중요한 질문은 저희 모두에게 어, 남아있어서 퇴근을 못하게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모두 수고하셨고요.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